알마티 이 일차. 어제 라면이랑 맥주 먹고 자가지고 얼굴이 좀 부었어. 우선은 이제 일레알라타우라는 국립공원에 가가지고 오전에는 거기서 좀 하이킹 좀 하려고. 날씨도 좋다. 아, 저기 사십팔 번 보인다. 여기서 이제 사십팔 번 버스를 타고 어디까지 가요?
한번 갈아타야 돼.
한번 갈아타. 이것도 돈 낼 수 있는 상황도 아닌데? 와, 만원 버스다. 이거 샀어.
뭐 샀어? 햄버거야?
햄버거. 어, 맛있어 보여가지고. 넌 별로지? 딱 당근 보여가지고. 오백 싸지? 딱 빅맥 하위 버전. 괜찮네. 지금 버스가 사십팔 번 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 아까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한 대 보내고 지금 다시 저기 왔는데
아, 저것도 못 가겠다.
어, 이것도 못하겠다. 일단 시도는 해봅시다. 아니다. 와, 버스 탔는데 사람이, 와, 진짜 사람 많다. 내려가지고 이제 십이 번 버스를 탈 거야. 십이 번. 어. 아우, 잘 잤다. 야, 크리스마스 때 여기로 왔어야 되나?
그러게.
와, 도착했어. 일로 이렇게 올라갈 거야. 야, 진짜 개 이쁘다.
아, 오는 길도 엄청 이뻤어.
그니까.
계속 동영상 찍었어.
으악.
너무 이뻐갖고.
네. 하, 야, 움직이기 힘들어.
Moment, print WhatsApp, yes. Niggle diggle.
어.
Вот.
뭐야?
Идем давай, bro. О, Беркуту есть.
아, 돈 주고 사진 찍으라고.
아, 너.
One minute позже.
아, it's okay.
It's okay, it's okay. 와, 저기 케이블카도 있고. 지린다. 와, 진짜 예쁘다. 아, 저 아이스링크네, 저긴? 와, 여기가 국립공원 길이지. 야, 내려갈 때 굴러가고 싶다.
우와. 야, 이렇게
아, 슬
왜 그거 안 하고 있냐?
어?
왜 장갑 안 끼고 있냐?
사진 찍어야지.
찍었어? 아, 난 동영상을 찍었어.
아, 내가 물 묻었어.
와, 저기 말 탄다. 와, 와, 어, 저기 말 타시는 분 있어. 아, 너 신발 다 들어갔지? 자, 이제 다시 올라갑시다. 와, 저, 저 옷 벗고 다니는 사람 있어. 와, 저기 옷 벗고 다니는 사람 있어. 씨. 개쩐다. 우- 웃통 벗을 수 있냐? 알통구보 가능? 이제 올라가자. 아, 야, 괜히 진짜 중앙아시아가 그 아시아의 스위스? 라고 해야 되나? 알프스? 야, 그렇게 불릴만한 이유가 있다. 아, 야, 아까 엎어져가지고 지금 너 다 젖은 거 아니야? 엉덩이랑? 너 이따 춥겠다. 와, 계단 올라가고 있는데 밥 먹어서 몸이 무거워. 길도 무겁고 길도 미끄럽고. 아, 아 이제 거기서 왔어. 진짜 다리가 후들릴 정도야. 와, 저기가 끝이야, 저기. 아, 끝이니? 끝인 것 같네. 아, 여기가 걸어서 올라갈 수 있는 최고구나. 아, 일로 갈 수 있나? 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오케이. 뭐하냐?
가자. 심심해서.
야, 이제 진짜 하이킹 시작. 이 정도면 아직까지는 트레킹이지? 와, 진짜 계단 존나 힘들었네, 진짜. 어, 이뻐요. 저기 앞에 그 네이키드 카자흐스탄인 있었는데 우리 보고 막 China China 하길래 뭐 문제 했는데 알고 보니까 중국인. 그래서 한국인이라고 했지. 와, 여기서 진짜 스키 같은 거 타고 싶다. 너 스키 좀 타냐?
한 번도 안 타봤어.
스키는 태영이가 잘 타는데. 어, <laughs> 이렇게 귀도리까지 착용했어. 점점 추워져서.
아따 좋다. 어, 일로 쭉 가면 일로 삼백오십 미터 가면 방문자 센터래. 삼 킬로미터 가면은 아 진짜 러시아어라 못 읽겠어. 여기가 방문자 센터인가? 이 게르가? 우리 벌써 삼백오십 미터 다 왔냐? 어, 야, 여기 들어가 볼래?
뭐가 없어 보이, 없었나?
그러게? 숙소일 것 같기도 해. 호텔인데? 오우,
그러니까 그냥 개인 자유처럼 보이는데?
뭐 별장 같은 거네.
음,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거 아니야.
어. 야, 케이블카가 괜히 있는 게 아니었네. 여기가 방문자 센터, 쉼터. 야, 진짜 볼 때마다 이뻐. 와, 야, 여기 돔 가서 먹을래? 잠깐 쉬었다 갑시다. 아, 씨발, 또 메뉴들이 다 그거야. 영. <laughs>
아, 딱 보이는 거 코카콜라, 판타, 스프라이트, 카카오, 아메리카노네.
오. 와, 이렇게 뜨거운 커피에다가 아, 아따 좋다. 여기서 대충 아침밥처럼 먹고 가려고. 몸이 녹는다. 아, 강아지도 있네. 오. 나쁜 사람 아닌데. 뭐야? 소세지 무슨 맛이야? 양고기?
아니야. 먹어봐. 뜨겁다잉?
어묵?
이게? 몰라, 그냥 맛있어.
맛이. 그러니까 나도 뭐 이- 이런 거 시키긴 했는데 난 이천오백짜리 시켰거든 난.
뭐 수프 시켰다며.
아니야.
아, 아니야?
나도 이런 거야. 이거 케찹 안 주냐?
안 나온 건가 보지.
아, 씨, 커피 다 먹었는데. 아, 이게 이천오백짜리. 음, 수플레네? 그냥 얘네식 계란찜이지. 먹어볼래? 케찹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케찹 좀 남냐?
그래도 계란이 싱싱하네.
음.
노른자가 잘 안 터져.